이번에는 요게 왔어. 근데 이게 오기 전에는 요걸로 개조하려고 했었지 내가. 아이고, 바깥에 못 나가겠다. 농막도 가야 되는데 못 가겠다. 이게 삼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까지 된대. 그래서 농막에서 가지고 노는 거 만들라고 시켰지. 근데 지금 왔어. 일주일 만에 왔어. 이게 만원 돈인가? 어, 안테나가 제대로 된 게 왔군. 이건 뭐냐면 이백이십을 넣어줘. 위아래를 두 개를. 나머지 밑에 두 개는 내가 이 림 버튼을 누르면 켜지고 꺼지고 되는 거야. 이, 삼 킬로미터까지, 오 킬로미터까지도 써있던데 믿을 수가 있어야지. 그래도 일 킬로미터 내에는 다 되는 거 아니야. 어? 그 말은 내가 돌기봉 강가에서 누르는데 농막 있는데 불 켜지게도 할 수 있는 거지. 양방향은 아니니까 켜졌는지 안 켜졌는지 알게 뭐야. 멀리서 등 보이면 모르겠다. 결론은 이백이십 볼트. 이게 이거는 이 년 전에 사놨던 거지. 재밌게 잘 쓰고 있었고 요긴하게 쓰려고 아파트도 이 스위치로 해놨었지. 오 년 전에도 있었는데 그때는 <clears throat> 코드 콘센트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다가 코드 콘센트를 이걸로 끄고 키고를 만들었었지. 근데 그 이게 이제 알리익스프레스가 생기더니만 이제 사기가 쉬워졌어. 이거 만원 돈이야 그냥. 요 세트가. 리모컨 하나 분실하면 이놈으로 또 세팅이 돼. 이걸로 여기 세 개를 다 세팅할 수도 있어. 조심해야 돼. 어? 만약에 이걸로 한번 잘못 세팅했다간 이거 작동한답시고 이거 리모컨 일로 갖고 가서 여기 뭐 감전시키는 곳에 잘못 갖고 놀면 답 안 나오는 거지. 이거 이백이십이야. 십이 볼트용 또 따로 있어. 얘는 에이씨라고 써놨잖아. 저쪽 사무실엔 또 십이 볼트용 또 따로 있어. 그거는 내 캠핑카 버스에 이거 세 개 매달려 있어. 중간, 뒤, 앞쪽 등 켜지는 걸 이걸로 했어. 아이 코드를, 돼지코 코드를 오 미터짜리 십 미터짜리 그냥 다 깔고 일일이 캠핑카에다 전선 깔을 필요가 없어. 이제 그냥 원하는 거 코드 꽂아서 한 다기능 스위치 멀티 한 여섯 개짜리로 사방에 다 깔아 놓고 이것만 꽂아 놓고서는 등 꽂아 놓든가 다른 거 꽂아 놓으면 이걸로 리모컨으로 다 켜고 끌 수 있어. 선풍기도.
다 그런 식으로 해놨어. 나는 메인 릴레이도 다 방전전류 거의 안 먹어. 방전전류도 자동차는 영 점 영오 이하인데 전혀 안 먹다시피. 얘는 왜 삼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가 안 써있냐 이제. 어? 여기 삼 킬로와트. 이씨. 어, 여기 있다. 맨 밑에 있잖아. 맨 밑에 일 미터에서 오 킬로미터까지 된대잖아. 뭔진 몰라도. 어? 안테나가 딱 보이길래, 어, 얘는 안테나가 요딱으로 해가지고 거의 그냥 이 리모컨은 그냥 십 미터 안짝에서만 그냥 되는 걸로만 벽 있으면 안 되고, 근데 얘는 안테나가 이렇게 길잖아. 어? 그럼 건물이 뭐냐면 건물 바깥으로 이거 구멍 뚫어서 빼놓고서는 할 수도 있는 거잖아. 그래서 시-, 요거를 코드 두 개, 코드 꽂고 두 개는 콘센트를 만들어 가지고 모든 가전제품을 키고 끄겠다는 거야. 그 말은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고압 세차기는 다 네 개, 네다섯 개 되는데, 그거는 골 때리는 게 전원이 들어가면 작동되는 게 있고, 전원을 넣고 나서 또 별도로 버튼을 누르는 게 있어. 이걸로 한번 꺼버리면 리셋 돼버려서 그, 그 기계 있는 데 가서 온을 켜야만 세차기계가 되는 거지. 그 기계는 갖고 놀면 안 돼. 그냥 단순한 세차기계, 전원만 들어가면 자동으로 펌프질하는 거. 육만 원짜리 두 개의 세차기계가 그 모양으로 되어 있어. 지금 나 요 안에 그 세차기계 하나 있고, 농막에 갖다 놓은 농약도 뿌릴 수도 있고 세, 어, 세차도 할 수 있는 육만 원짜리 세차기계인데 되게 좋아. 무부하로도 뿌릴 수도 있고 그냥 강하게도 뿌려댈 수 있어. 걔는 그냥 전원만 넣으면 그냥 알아서 해고, 내가 물 누르는 버튼 놓으면 자동으로 꺼져. 그 말은 자동으로 꺼졌고 이걸로 오프 누르면은 꺼지는 거고, 둘 다 가능한 거지. 왜 이거를 했냐면, 논에는 지금까지 농약은 뿌리러는 안 갔는데 병규, 병, 병해충이 오면은 뿌리러 가야 될 거 아니야. 어? 그 한 이백 미터 릴을 감아서 거기에다 그 세차기계 해놓고 요걸 이어가지고 오프 이백이십 도 만들 수 있거든. 내 트랙타에도 이백이십 만들 수 있고 그랜드 스타렉스도 이백이십 만들 수 있고. 그 말은 그 릴 이백 미터, 삼백 미터 만들어 가지고 그 세차기계에 이어 가지고 그 구 유화보수 집에서 농약 그, 그 얼마든지 자르거나 더 점프해서 이을 수가 있어. 그 사만 원이면 이거 수동으로 감는 거 살 수가 있고, 삼십만 원이면 리모컨으로 별도로 달려 가지고 자동으로 감고 자동으로 푸는 리모컨이 있어. 그 옆에 듀얼식으로 또 별도로 세차기계를 또 온오프하는 리모컨 또 따로 있고, 그 옆에 그 세차를 뿌리고 빨아들이는 게 따로 있더라고. 리모컨 두 개짜리. 근데 하나짜리가 그거를 같이 해. 농약도 뿌리면서 여기 감는 것까지도 이 모다 하나로 다 하는 거더라고. 둘 중에 하나 고장 나버리면 얘는 둘 다 못 쓰는 거야. 살려 듀얼식으로 이쪽 따로 모다, 이쪽 모다 따로 그렇게 사야 세차기계가 망가지더라도 뜯어버리고 다른 세차기계를 집어넣을 수가 있다고. 내가 좀 아쉬운 건 오십 미터짜리인가 그거를 엔진식인데 해가지고 뿌려서 물을 주려고. 근데 이제 되돌아올 때가 문제더라고. 이쪽에서 안 감아주니까 내가 반대편에 끌고 오면서 이쪽 깔려 있으면서 이쪽 끌고 오니까 뭐 저쪽에 뭐 배추, 가을 배추 심은 거 그냥 다 자빠뜨리면서 오더라고. 아씨. 그럼 누가 한 사람이 여기서 감아주든가 아니면 내가 이 리모컨으로 눌러서 감든가. 아, 직구로 살 때는 삼십인데 그게 이거저거 붙어가지고 오십이더라. 옥션에서 해도 삼십만 원짜리로 사람 눈을 딱 혼용시키더니 구입하려고 그랬더니 어머 택배비 이거저거 합쳐가지고 오십만 원 돈이 돼버려. 그러면 씨 관세가 삼십만 원 넘어버리면 백오십 불인가 뭐 삼십만 원 넘어버리면 세금이 또 달라붙어요. 직구로 사가지고 옥션에서 파는 거더라고. 그럴 거면 내가 직구로 사지 하고 직구로 들어가 봤더니 비슷해. 요거는 코드콘센트 달아서 암튼 그 세차기계를 끄는 거를 하려고 그래. 끄는 거. On, off, on, off. 끄는 거를. 그래서 지금은 내가 시골집에 그 내가 바, 아버지가 그걸 구해 놓으신 게 있었어. 세차기계가. 근데 바깥에서 모다하고 그 세차기계 그 모다가 되게 커요. 한 삼 킬로그램짜리인 것 같아. 그럼 가정용에선 버겁단 말이다. 그런데 내가 요번에 농업용으로 오 킬로그램가 와 있다고. 어? 농업용으로 물 뿌리고 세차를 하면은 유압집에서는 그 호수 요번에 나 견학을 갔다 왔거든. 그 토마토인데 한 이천 평에다가 토마토 하시는 거 영상 찍으러 가드린 적이 있었거든. 아, 현덕분이셔. 그래서 뭐 기계들 망가지면 나 부르라 했지. 내가 도와드리러 간다 그랬지.
결론은 어, 이 농약 호스 이거 뭡니까 했더니 그 니플 직구로 찾아보니까 이천 원씩이더라고. 유압집에서도 그거는 주문을 해서 이어져야 된대. 근데 유압 호스나 그, 그 농약 호스는 언제든지 호스는 갖고만 오거나 그러면 자기네가 잘라서 다 그 크기 나사산으로 다 유압으로 찍어주더라고. 이제 나는 그 이천 원짜리 샘플로 다섯 세트를 시켜봤어. 에어칙으로 꽂아가지고 이렇게 탈부착할 수 있는 놈도 또 다섯 세트. 그 다음에 호스 잘라가지고 이쪽 야마산 이쪽 야마산 집어넣을 수 있는 거 다섯 세트를. 실은 나는 유압 무는 것도 있거든. 근데 어쨌거나 유압을 견인차들이 터지면 유사시에는 물을 수도 있게끔 하려고 사뒀지. 기계 욕심이 많아요. 대형 임팩도 있는데 전기식 대형 임팩도 사놨어. 노상에서도 할 수 있게 하려고. 야, 씨, 지금 이 노래는, 노래는 내 영상에 합쳐져 버리면 내 이 목소리, 내가 찍고 있는 이 영상이 저 방금 노래 주인한테 저작권이 다 뺏겨버려. 노래는 나오면은 안 돼. 음, 지금 여기가 좀 시원하잖아. 지금 에어컨을 켰거든. 그러면은 이걸 코드 콘센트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그 삼 킬로그램짜리는 이걸로 했다가는 얘 타버린다. 요거는 어쨌거나 어느 정도를 벗어나면 안 돼. 그러면은 그 릴레이도 만 원 돈이면 사더라고. 몇 킬로 쓸 수 있다 그거는 안 써 있네 여긴. 어? 일 킬로그램 뭐 이 킬로그램는 쓸 수 있다. 거짐 웬만한 거 다 그렇게 하거든. 백삼십 와트 뭐다 웬만한 거 다 견디, 견디더라고. 이걸로 눌러서 꺼, 끄고 키고도 되지만 리모컨으로 on off 끄고 키고도 되는 거야, 기능이. 근데 이게 어쨌거나 오 킬로미터까지 된다니까 믿어봐야지. 난 그냥 내 밭 백 미터만 되면 돼. 그러면 아, 저기에 말하다 말았구나. 어, 왜 이렇게 중간중간 잘려 있습니까? 요 니뿔이 있더라고. 뭔가 했더니 그 호스 한 십 미터짜리 들고 다니면서 이 총 있잖아, 분무기 하는 거기다 꽂아 가지고 이쪽 라인만 뿌리고 또 옮겨서 저것만, 대신에 그 밸브가 있더라고. 밸브로 잠가서 어, 쓰고 그 사용할 수 있게 편하게 한 거지. 에어식으로 하면 여기는 나중에 셀 수 있는데 아예 그냥 원천적으로 봉쇄 버리는 거야, 밸브를. 그리고서는 요만한 구멍 뚫린 건데 금강 카플링처럼 그 좀 뒷부분이 이렇게 있다. 꽁무니 요렇게 되어 있더라고. 얘는 절대 삼 년 동안 에어가 안 새. 응? 이걸로 요게 꽂히는 타입인데 거기 그에서는 여기가 딱 요만큼 잘려져 있어. 여기가 중요해. 여기가 여기가 요 부위가 있음으로써 이 유격이 없는 거거든. 여기 딱 꽂혔을 때 이렇게 딱 꽂히면 절대 에어가 안 새. 이 금강 카플링이 그래서 이, 삼 년 동안 어떻게 괴롭혀도 안 샌다고. 안, 에어가 안 샌다고. 근데 그 사람도 그 농약 하는 걸 이쪽에다 밸브를 달아 가지고 막 사방을 이천 평을 다 깔아 놓은 거야, 농약 호스를. 그러면서 일직선으로만 뿌리게 편하게 여기서 밸브를 열어버리는 거지. 이거를 꽂고서 여기 십 미터만 들고 다니면서 여기다만 꽂고서는 여 분사기로 막 어디든 뿌리는 거야, 농약을. 그리고서는 분리해버리고 얘만 잠궈버리면은, 예를 들어서 이놈으로 하면 이거는 액체가 왔다 갔다 하면 이 속에 고무도 있고 여기 유사시에는 빼면은 이제는 에어는 안 새지만 공기니까 여기에 농약이고 뭐고 하면 이거 막히고 뚫리고 가루 조금만 걸리면 여기 이제 물 새기 시작한다고. 어? 그럼 이 타입으로 안 한 거지. 거꾸로 이쪽에다가만 꽂아서 요거 하나만 목숨 매달면 되는 거지. 유, 유압용으로 물용으로 이 니뿔이 따로 있는 거야. 결론은. 그, 그 요번에 알았어. 결론은 보편적으로 많이 쓰이는 데는 이거를 달아야지, 이쪽에다 이걸 달아 놓고선 여기에서 이렇게 쓴다? 그러면은 쓰기는 편하지, 완타치로. 근데 여기가 나중에 새거나 녹슬면은, 여기가 녹슬면은 이게 하기가 힘들다고. 내 카센터 편하자고.
어이 깜짝이야. 씨. 여기는 내 전장 사무실이다. 카메라 있다. 함부로 갖고 가지 말아라. 결론은 이쪽에다가 쓰고 얘는 이쪽에다가. 여기는 하나만 갖고 놀면 되고 나머지 열 군데 만들어서 이 밸브만 달아놓으면 그 먼데 끌고 다닐 필요가 없는 거야. 꼭 자동릴 필요 없는 거지. 그 비싸게 돈 주고 사서. 에, 요게가 요렇게 짧은 놈 요거를 시켰다고 내가. 이천 원씩 있는 거를 시켰다고. 적은 양의 전기를 대전류를 보내주는 게 리모컨식으로가 이게 종류별로 있다고 내가. 이거는 아까 그거는 에이씨 교류였지만 요거는 리모컨 한번 누르면 버튼 누르면 길게 누르고 있으면 켜진 버튼 바뀜. 요거는 이렇게 둔 이유가 요 속에 거에다가 십이 볼트라고 써놨을 거야 내가. 요 속에다가 여기다 써놨다고. 요건 십이 볼트야. 십이 볼트. 에이씨라고 적어놨네 이쪽에다. 요건 에이씨야. 십이 볼트를 리모컨으로 켜고 끄고로 만들어 놓은 거지. 아까 그거는 이백이십이고. 그리고 이 릴레이도 리모컨이 매달려 있다고. 그럼 그거는 리모컨식인 거고. 코드 콘센트를 내가 이은다 그랬잖아. 코드가 다 저쪽 농막으로 가 있다고. 요번에 한, 한 세트는 갖고는 왔으니까 그걸로 개조를 해봐야지. 지금 할까? 에어컨 쬐면서 하자. 주황색. 이 주황색이 저 트랙터 이렇게 두 개로 해서 코드 콘센트 하나만 해놔야 돼. 하나만. 응? 아까 그놈한테는 하나만 넣어줘야 돼. 하나만. 아, 서치라이트 키는 것도 그걸로 만들면 되니까 그렇게 해놔야 되겠다.